천녀유혼은 중국 귀신 이야기의 전형적인 공식입니다. 구미호가 사람의 간을 빼먹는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요물이라 네 간도 빼먹을 거라는 우리나라의 옛날 얘기와는 전혀 다르죠. 게다가 우리나라의 처녀 귀신은 사또한테 달려가서 법에 호소하는 데 비해 중국의 처녀 귀신은 그냥 남자 인간을 잡아먹는다든지 아니면 결혼해서 애도 낳고 잘 산답니다. 그래서 천녀유혼을 언급하자면 그 원작자인 포송룡과 그 작품 요제지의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요제지의 에피소드 중 많은 경우가 사람과 귀신 아니면 사람과 정령과의 이성적인 관계를 다루고 있는데 천녀유혼도 그런 종류의 이야기입니다. 요제지의를 드라마화한 홍콩 TVB의 작품들을 보면 무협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어떤 에피소드에선 인간 남자가 간도 크게 귀신 마누라를 속이고 바람까지 핍니다. 죽으려고 환장했죠. 주인공 영채씨는 세금을 직접 거두러 다니는 말단 국세청 직원입니다. 순수하고 착해 보이지만 개털로 보이는 영채씨는 곽북현에 도착합니다. 세금 걷는 것은 고사하고 여관에서 잘 돈도 없어서 황폐한 사원 난약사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그 마을에서부터 데스게임을 벌이는 영채신. 거기 사람들은 영채신이 귀신들한테 잡아먹힐 거라고 생각하죠. 중국에는 전통적인 풍습과도 같은 귀신의 달이 있습니다. 매년 음력 7월경이라는데 이때 이승과 저승의 경계가 열려서 귀신이 인간 세상을 방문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천녀유혼에서도 우마가 저승의 문을 열고 영채신과 함께 섭소천을 구하러 들어갑니다. 저승의 문, 누구도 알 수 없는, 알고 싶지도 않은 이 주제에 관해서 서양이고 동양이고 간에 관심도 참 많습니다. 에우리디케를 구하러 간 오르페우스, 이상한 나라의 폴, 그리고 섭소천을 구하러 간 영채신. 신화나 소설이나 가리지 않고 지옥에 자진해서 들어간 건 관광하러 간 것은 아닐 테고 누군가를 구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잡혀있는 건 여자, 구하러 가는 건 남자. 여자가 남자를 구하든 남자가 여자를 구하든 별로 관심 없습니다만 구하려면 제대로 구하란 말입니다. 보는 사람 간 떨어져 죽게 하지 말고요. 이런 관점에서 제가 아는 한 천녀유혼의 섭소천은 단 한 번의 미션으로 지옥에서부터 구해낸 최초의 처녀 귀신입니다. 화성에 가서 영원히 살 사람을 모집하는 현대에 와서도 귀신과 영혼은 여전히 으스스하고 재미있는 소재이긴 합니다. 옛날 옛날 머릿속으로만 귀신을 상상하던 때와는 달리 화려한 CG로 끔찍한 귀신을 만들어내곤 있지만 그래도 귀신은 그만의 귀신 같은 분위기가 있어야 보는 사람 얼어붙게 만들지 않겠습니까? 특히 처녀 귀신 하면 떠오르는 그 알 수 없는 처량함과 오싹함.
새까맣고 긴 생머리, 하얀 소복, 삐쩍 마른 체형에 이런 모습은 한국의 처녀 귀신이겠군요. 그러면 중국의 처녀 귀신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처녀가 죽었으니 강시 선생 스타일은 아니겠죠. 저에게는 천녀유혼이 만들어낸 왕조현 귀신이 중국 처녀 귀신의 원형으로 떠오릅니다. 하지만 왕조현 섭소천은 공포감을 주는 귀신은 아닙니다. 왕조현이 예뻐서 무섭지 않다는 것은 아닐 듯합니다. 그럼 천녀유혼은 왜 무섭지 않을까요? 천녀유혼은 80년대 홍콩에서 붐을 일으켰던 강시 영화의 한 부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포영화 장르이지만 천녀유혼 역시 홍콩 영화의 전형적인 스타일이었던 액션과 코미디의 짬뽕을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코미디와 혼합되면 아무래도 공포감은 확 줄어들겠지만요. 현실 세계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귀신에 대한 공포, 아니 죽음에 대한 공포는 각 나라마다 극복하는 방법이 다른가 봅니다. 중국의 경우에는 귀신의 달과 같은 축제를 통해서 귀신들을 어두운 곳에서 끄집어내어 서로서로 친목을 도모하는 경우가 되겠네요. 한마디로 공포를 극복하지 못하겠으면 귀신과 함께 즐겨라 이겠습니다. 달도 없는 한밤중에 언제나 등장하는 블루 화면, 거센 바람과 안개가 몰아치는데 늑대들은 영채신을 멘붕에 빠뜨립니다. 그러나 늑대보다 더 무서운 연적화와 그의 사제, 하후 사이에서 등 터질 뻔한 영채신. 싸우지들 말고 서로 사랑하라고 마구 강의를 퍼붓고 불쌍한 척해서 겨우 그 자리를 모면하게 됩니다. 연적화는 사랑하려면 기생집이 최고라고 하는데 연적화와 영채신이 생각하는 사랑은 서로 다른 의미인 것 같습니다. 영채신은 겨우 난약사에 들어서는데 예쁜 귀신이 창밖에서 영채신을 꼬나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칼싸움에 피냄새가 나는 다른 희생양 하후를 먼저 찾아가고 삐쩍 마른 영채신은 그저 디저트 정도로만 생각됩니다. 난약사에서 영채신은 창백하고 몸무게는 좀 나가지만 아름다운 섭소천과 만나 썸을 타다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섭소천은 귀신. 섭소천은 남자들을 자신의 성적 매력으로 유인해서 나무 귀신에게 바쳐 죽게 만드는 삐기입니다. 영채신 역시 섭소천에게 육체적인 접촉을 마구당했지만 그때마다 이상하게 일이 꼬여 그 상황을 잘 피했고 자기 자신을 지킬 힘도 없으면서도 오히려 섭소천을 보호해 주려고 하지요. 그 바람에 섭소천은 영채신이 순수한 남자라고 생각하고 나무 귀신에게서 그를 숨겨주게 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영채신과 섭소천은 서로 사랑하게 되었지만 나무 귀신에게 문자 메시지를 들켜서 섭소천은 그 대가로 3일 후에 흑산 노야에게 시집을 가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섭소천이 귀신이라는 진실을 알아버린 영채신은 잠깐 동안 그녀를 무서워하지만 섭소천의 하소연을 듣고 그녀를 도와주기로 마음먹습니다. 이미 만리장성도 쌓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섭소천을 구할 능력치 제로인 영채신은 연척하에게 도와달라고 통사정을 합니다. 연척하의 도움으로 섭소천을 혓바닥 귀신과 지옥의 대마왕으로부터 구해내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영화 그 자체로 아름다웠던 천녀유혼이었습니다. 그러나 천녀유혼은 섭소천이 귀신이지만 여성이었다는 점에서 그간의 전통적인 여성의 위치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섭소천은 귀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성을 유혹하기 위해 여전히 육체적으로 아름다워야만 하며 매춘을 강요받습니다. 또 정신적으로는 그녀를 지배하는 나무 귀신 할망구의 폭력과 영혼조차 영원히 사라질 수도 있다는 위협에 복종하는 무력함을 보이기도 합니다. 곧 늙은이 흑산 노야에게 팔려갈 운명에도 직면하는 섭소천은 사회의 문제가 모두 투영된 캐릭터이기도 하죠. 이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섭소천은 영채신에게는 끝없이 헌신하고 자신을 희생시키려고 합니다. 영채신과의 사랑이든 나무 귀신에게 속박되어 있든 상관없이 섭소천이 전통적으로 강요받았던 여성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내고 있다는 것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섭소천은 영채신에게 자신의 유골함을 잘 묻어달라는 부탁으로 수동적인 여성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섭소천이 죽기 전에 삶이 어땠는지는 잘 안 보여주지만 강도에게 살해당한 것부터 죽고 나서까지 모든 상황은 그녀가 원하는 길은 아니었죠. 원작 요제지희의 결말처럼 인간을 만나 결혼해서 애도 낳고 잘 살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섭소천은 그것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영채신과 헤어지는 한이 있어도 환생하고야 말겠다는 의지는 옛날 이야기 요제지희의 말도 안 되는 해피엔딩은 물론이고 전통적인 여성상 역시 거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영채신은 섭소천도 구해낼 수 있는 무협 영화에 나오는 영웅이었을까요? 영채신은 살아있다 뿐 섭소천보다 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가 난약세에서 무사히 하룻밤을 견딘 것은 영채신의 능력이 아니라 시장에서 자신도 모르게 얻게 된 등땡이의 부적과도 같이 순전히 우연의 산물이었죠. 좀비들도 말도 안 되게 약한 놈이었기도 하고요. 섭소천을 나무 귀신에게서 구할 수 있는 아무런 힘도 없는 영채신은 전통적으로 요구되는 남성의 영웅상에서 한참 벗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영채신은 그의 부족한 힘, 특히 남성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연적화가 필요했죠. 영화의 해석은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연적화가 영화 속에서 부르는 노래 도도도는 어떤 세계이든 자기만의 도를 가지고 있으니 서로 상관하지 말고 나름대로의 법칙에 의거해서 살도록 내버려 둬야 한다는 거겠죠. 이 노래의 의도로 천녀유혼을 바라본다면 천녀유혼은 인간의 세계와 귀신의 세계가 공존하면서 두 세계 간에 펼쳐지는 팽팽한 긴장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때 귀신의 세계는 마치 자연과도 같다는 느낌을 주는데 영채신이 매번 당하는 폭우나 한밤중의 늑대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귀신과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비바람은 영채신의 장부를 망가뜨려 돈을 받을 수 없게 했으며 그로 인해 늑대가 출몰하는 난약사로 향하게 했으니까요. 좋은 방향으로든 나쁜 방향으로든 서로가 서로의 세계에게 영향을 끼치지만 결코 그 법칙에 끼어들어 참견하면 엿된다는 연적화의 말씀 되시겠습니다. 연적화의 기준으로 본다면 영채신은 귀신의 질서에 끼어들어 섭서천을 구하려는 인물이었지만 그는 영채신의 행동 또한 영채신만의 도라고 생각했는지 그를 도와주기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발생한 나무 귀신의 도와 인간의 도 사이의 대결로 인해 나무 귀신의 몇 킬로미터는 좋게 될 듯한 혓바닥만 기억나는 장면이 만들어지죠. 당초에 화면이 어두워서 뭐가 보여야 말이죠. 그렇지만 법칙보다 우선하는 것은 인간 개인의 도, 즉 인간의 자유의지입니다. 섭서천은 이미 죽었지만 만약 인간이라고 친다면 그녀가 환생하고 싶어하는 의지 또한 그녀만의 도일 수 있죠. 여기에서 연적화가 왜 적대하던 귀신을 도와주기로 한 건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사랑이 애틋해서이기도 하지만 저에게는 섭서천이 빼앗긴 자신의 삶을 다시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했다는 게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도도를 외치면서 칼춤을 추시는 검객 연적화는 천녀유혼의 그 어느 장면도 범접할 수 없는 핵심 장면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장국영과 왕조현의 키스신보다 이게 더 짜릿했습니다. 80년대와 90년대의 홍콩 영화는 어떤 영화이든 홍콩의 주권 변화라는 잣대를 들이대면 하나하나의 영화가 갖는 사회적인 의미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 시대의 영화들이 지나치게 어두웠고 홍콩 또한 미래에 대한 암울함이 그득했을 시기였으니까요. 천녀유혼 역시 연적화의 도도도 때문에 중국에 대한 저항 영화의 하나로 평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너는 너의 길을 가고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그러니 참견 마라.
모든 사람들이 이미 죽은 사람이라고 보는 섭소천이지만 홍콩 사람들은 섭소천을 지옥에서부터 구해냈고 나무 귀신의 그늘에서도 파내어 환생시킬 것입니다. 다시 환생한 섭소천이 그전처럼 아름답지 않더라도 영체신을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그들만의 천녀유혼이 부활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호풍운의 콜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